당신은 나에게 할 말이 없나요? 아직도 나는 할 말이 많은데 당신의 눈물이 이별의 진실인가요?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가슴 하나 태우면 그만인가요? 이별은 정녕 무엇인가요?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되어 옵니다. 당신의 진실은 무엇인가요? 나에겐 오직 당신뿐인데 우리가 나눈 사랑의 기쁨이 이별을 막을 수는 없었나요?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가슴 하나 태우면 그만인가요? 이별은 정녕 무엇인가요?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되어 옵니다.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되어 옵니다.
네. 아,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흥겹고 매력이 넘치는 그런 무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김웅태 위원님, 굳이 거기까지, 야. 우리 김웅태 위원님의 제가 몇 년을 쭉 같이 진행을 했지만 오늘 색다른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오늘도 입이 귀에 걸리셨어요. 오늘 많이들 웃으시는데 뒤에서 박가 위원님은 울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아마 춤은 춤일 뿐이니까 그죠? 또 춤에 집중을 하면은 이렇게 오랜 시간 파트너로서 정말 호흡을 맞춰 오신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시는 것 같아요. 역시 고수분들은 다른 것 같습니다.